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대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어제 히스기야의 발병과 회복 이후에 나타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니까 그때에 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때란 하나님의 기적으로 히스기야가 회복된 이후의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누가 등장하게 되냐면 당시 앗수르의 속국이었지만 어, 독립을 늘 꾀하고 있었던 바벨론의 사신이 등장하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보니까 그때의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어, 방금 읽은 말씀 보니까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등장하는데 어, 사실 이때까지 바벨론은 어, 별 볼 일 없는 나라였습니다. 어, 브로닥 발라단은 앗수르 왕 산헤립의 아버지였던 사르곤 이 세 때 앗수르의 반란을 일으켜서 십이 년간 바벨론을 통치합니다. 하지만 앗수르에 추방을 당했는데 어, 사르곤 이 세가 죽자 또다시 반란을 일으켜서 바벨론을 다스렸던 어, 자칭 왕이었습니다. 이후 브로닥 발라단은 산헤립에 의해서 어, 또다시 추방을 당하고 폐위가 됩니다. 하지만 엘람으로 망명한 후에 바벨론 나라의 명맥을 이어가며 언제든 앗수르에 대항하며 독립을 꾀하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브로닥 발라단은 어, 바벨론의 명맥을 이어가던 중 히스기야 왕의 발병 소식을 듣고 사신을 남유다에 보내게 된 것이죠. 어, 사실 바벨론이 남유다에 사신을 보낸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당시 국제 정세 가운데 바벨론에게는 동맹국이 필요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바벨론 왕은 사신들로 하여금 편지와 예물을 들려서 어, 히스기야 왕을 맞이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에 대한 히스기야의 반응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는데 오늘 말씀을 동일하게 기록한 말씀이 이사야 삼십구 장에도 나오고 역대하 말씀에도 나오거든요. 근데 역대하 삼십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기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니, 히스기야가 지금 기뻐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병에 걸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신을 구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사실 바벨론 사신들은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걸렸다라는 것을 알고 예루살렘으로 왔을 것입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너무나 멀쩡한 히스기야를 보면서 우리가 들은 히스기야에 대한 소식이 거짓이었나 하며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때 히스기야가 해야 할 것은 자신을 치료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어야 했는데 안타깝게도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런 믿음의 고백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히스기야는 바벨론 사신들 앞에서 자신의 위세를 자랑하듯이 바벨론 사신들에게 굳이 보여주지도 않아도 될 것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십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가 보여준 것들이 무엇입니까? 먼저 왕궁의 보물고에 있는 금은, 향품, 보배로운 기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군기고와 창고에 있는 모든 군사 물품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주 화요일 날 시월 일일이 국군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국군의 날을 맞이해서 서울 도심에서 행사 퍼레이드가 진행이 됐죠. 어, 티비를 통해 시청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퍼레이드를 보니까 어, 무엇들이 등장을 합니까? 대한민국 국군의 최신 무기들이 등장하면서 전 세계에 대한민국 국군의 위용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은 무엇을 증명하는 것일까요? 우리 대한민국은 이런 나라이다. 우리는 이런 무기와 방어 체계로 대한민국을 지킬 것이다. 그렇게 그 누구도 우리의 영토를 함부로 침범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와 마찬가지로 히스기야 왕이 바벨론 사신들에게 왕궁에 있는 금은보화 그리고 군기고에 있는 모든 물품들을 보여주면서 내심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본 것들을 바벨론 왕에게 잘 전달하고 절대 추후에도 우리를 침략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가 동맹을 맺는다고 한다면 그 동맹 가운데 우위권은 당연히 남유다의 것이다 라는 것을 자랑하면서 내심 그들을 겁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남유다의 금은보화가 많고 군사력이 출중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미 앗수르 일 차 침공을 통해서 빈 털터리가 된 남유다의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어떻게든 앗수르의 침략을 막아보려고 그렇게 자랑했던 그 금은보화를 다 벗겨서 앗수르 왕에게 바치는 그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던 히스기야에 대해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그랬듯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셔서 책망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찾은 시점은 이미 바벨론 사신이 돌아간 뒤였을 텐데 히스기야를 만난 이사야는 이렇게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어, 히스기야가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대답을 보면 무엇을 느낄 수 있냐면요, 여전히 교만에 심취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바벨론에 대해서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면 히스기야는 왜 굳이 먼 지방에서 왔다는 것을 부각하는 것일까? 그만큼 자신의 위상이 먼 지방 바벨론에게까지 퍼졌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이사야가 다시 묻고 히스기야가 대답합니다. 이사야가 묻습니다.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히스기야가 대답합니다. 내 국에 있는 것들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 나왔던 히스기야의 대답에서도 무엇이 강조됩니까? 내 궁에 있는 것, 나의 창고가 강조됩니다. 역시나 자기 자신이 강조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를 바로 얼마 전에 경험했는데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없고 자신에 대한 고백과 자랑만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말씀에 동일한 사건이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역대하 삼십이 장 삼십일 절은 바벨론 사신의 등장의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여러분, 역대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시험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 무엇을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셨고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시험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히스기야는 앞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말씀을 통해 보았듯 하나님의 치유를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자 히스기야가 원하는 대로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아브라함을 이삭 사건을 통해 시험하셨듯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바라보는지 바벨론 사신단을 통해서 시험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히스기야는 이 시험을 믿음으로 통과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사야를 통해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듣게 되는데 오늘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이런 심판의 메시지가 선언되어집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날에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두 가지의 심판을 선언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왕궁의 모든 것, 즉 쌓아둔 모든 보화를 어디로 옮긴다 말씀하십니까? 바벨론으로 옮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왕의 후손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게 할 것이다. 이 두 가지의 심판을 예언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입장에서 볼 때 동맹국이라 생각된 바벨론, 더 나아가서 동맹국이라 할지라도 그 우위권은 당연히 우리 남유다가 가질 것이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랬던 바벨론에게 패망하게 되고 후손들도 바벨론의 환관이 된다는 이 심판의 메시지는요, 너무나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결국 이 심판의 말씀은 이 말씀을 받은 후 약 백십오 년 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때 성취되는데 예루살렘 성은 함락이 되고 남유다 땅 곳곳은 폐허가 되었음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오늘 말씀의 심판의 예언처럼 사로잡힌 자 중에 왕의 후손들은 바벨론 나라의 환관이 되어 죄에 대한 징벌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들은 히스기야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 반응이 오늘 말씀 십구 절 가운데 나오는데 이런 반응입니다. 이사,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의아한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 이 말씀을 보면서 히스기야를 참 이기적인 사람이구나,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날에 이루어지지 않을 심판이라 하여 이 심판을 너무나 쉽게 받아들이며 하나님 선하십니다. 내 때에 이 심판을 내려주시지 않으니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히스기야가 그랬을까요? 이 정도로 막장으로 갔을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동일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육 절은 이 상황 가운데 있었던 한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과정이 무엇이었냐? 바로 회개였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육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생전에 이 진노가 내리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 교만함을 뉘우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역대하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와 남유다 백성들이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쳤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이냐? 이스라엘을 통해 선포된 심판이 추후로 연기되었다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요나서를 통해 보듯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었을지라도 내 백성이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회개하고 돌이키면 심판이 유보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나온 히스기야의 고백은요, 나는 이 심판을 받지 않고 살았다라는 이기적인 안도가 아니라 이 심판을 유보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에 대한 히스기야의 감사 고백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 금요일부터 히스기야에 대한 말씀을 계속하여 살펴보았습니다. 히스기야의 공과 히스기야의 과, 그 모든 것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됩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자라면 누구나 선과 악의 중간에서 끊임없는 영적 전쟁을 싸운다는 것, 우리는 그것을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이 절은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히스기야가 언제 넘어집니까? 하나님의 치유와 기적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선 줄 알았는데 너무나 안타깝게 바로 그때가 넘어지는 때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시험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부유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또한 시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테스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때때로 그 시험이 너무나 버겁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바울을 통해 주시는 이 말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읽었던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십이 절 바로 다음에 나오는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감당할 시험 밖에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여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우리의 일평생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특히 성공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 부어질 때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혹여나 그 시험 속에 히스기야처럼 넘어진 것처럼 생각될지라도 다시 한번 넘어진 자리에서, 씨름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이며 하나님의 때에 피할 길을 내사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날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의 영광에 쓰임받으며 날마다 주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